여보, 나왔어.
어, 알바 왔어. 알바 좀 지각이야. 어? 시간 엄수.
시간 딱 지키면 그게 알바인가?
응?
뭐 하면 됩니까, 사장님?
아, 자, 지금 뭐 하면 되냐면 여기서 흠집 있는 것들 다 선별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싸놓은 것 중에서도 혹시나 또, 예, 그거 하시고요.
이 차 검수!
잘하네. 그리고 제가 불편한 상황은 없는지 항상 옆에서 저를 잘 이렇게 지켜보시고요.
심기 불편한 건 없는지?
그렇지.
그렇지.
뭐 커피가 드시고 싶지 않으신가 뭐 이런 것도 좀 살피시고요.
어.
구아바를 사랑하는 아내와 그런 아내를 사랑하는 남편.
근데 내가 왜 알바야?
왜 알바냐고?
어.
가끔 와서 <laughs> 일하니까 그게 알바지.
이십일 세기를 달리는 세상에 머슴이 따로 없다니까, 이게. 머슴이라니까, 머슴.
어? 얼마나 좋아. 밥도 해주고 집주인이. 응? 재워줘. 밥도 해줘. 이렇게 잘하라고 나한테. 응?
잘해야지.
내가 마누라를 참 잘 줬구나 생각하고.
구아바처럼 달콤한 향이 가득한 부부의 삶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영산강으로 유유히 흐르는 물줄기. 아늑한 경치와 달달한 공기에 반해 이곳에 터를 잡은 지도 벌써 사 년째인데요. 농부가 되겠노라 다짐한 후 부부의 일상은 매일매일이 다릅니다.
그지 맘에. 어. 자기 모자 안 써? 거기 있어?
아, 거기 있어.
농사에 맞춰 하루를 계획하고 실행하는 부부.
선생님이 그 일하다가 땀나면 닦으라고 줬어.
오늘도 어김없이 향한 곳은 바로 집 앞에 있는 구아바 밭입니다. 두 동으로 시작한 구아바 하우스, 작년에 세 동으로 늘리며 육백 평이 됐는데요.
여기 삼 동부터 따야 돼. 이제 이, 이 동도 슬슬 다 익어가. 응. 삼 동부터. 저 환풍기 틀어야겠는데? 습 올라오는데?
편하게 농사짓기 위해 자동화 시설을 갖춰놓은 구아바 하우스, 모두 아내를 위한 남편의 배려입니다.
오늘 내려가고 있어, 이제.
어, 막 이쪽으로 따뜻한 기운이 막 지금 나오고 있어. 어휴, 나 뒀어, 이미.
아, 이제. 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아, 여기 있네. 여기서부터 있네.
어,
실내 온도 사십 도를 웃도는 하우스 안, 아열대 과일인 구아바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영양 가득한 구아바 농사를 위해 지난 사 년간 노력해온 부부.
이제 로컬에 낼 거니까
아, 로컬로 갈 것도
그 약간 더 많이 익은 걸로 따야 돼. 택배 보낼 거 아니니까.
완숙으로?
어.
오케이, 오케이. 저기도 있고,
어디? 어, 그래. 이 정도 딱 좋아.
저 뒤에도 있네.
잘 익은 구아바입니다.
이쁘다. 크기도 좋고. 내가 아주 열과성을 다해서 키웠더니 구아바는 항상 이렇게 보답을 해준다니까.
뒤에 여기 여기 봐봐.
또 어디? 어, 얘는 아직 멀었어. 좀 더 배워야겠구만, 우리 신랑.
네.
어.
언제쯤 철들까?
<laughs> 그 자기는 다른 애다 혹시 거미줄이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끼어 있거든?
아,
그런 것만 좀, 음.
장판 처리반 같은 거네, 내가. 어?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해.
거미줄도 치워야 되고.
어, 거미줄 치워. 내가 이렇게 일할 때 좀 거슬려.
아, 그래?
얼굴에 막 이렇게 걸려.
아, 내가 거슬린 게 아니고.
어, 거미줄이 걸리지.
<laughs>
<laughs>
아, 난 내가 거슬린다는 줄 알았지.
아, 노노노노.
아, 깜짝 놀랐어.
여기 있다. 이쪽으로 와봐.
네?
어. 여기 맞네. 그냥 주렁주렁 열렸어.
구아바에 대해서는 한 수 위인 아내. 이럴 때만큼은 아내의 말을 잘 따르는 남편인데요.
여기 봐봐.
어.
모양도 완전 예쁘고 아주 일등품이네. 오! 오, 잘 익었다. 야, 자기 먹어. 많은 건 내가 먹을게.
어.
씨 조심해.
음. 음. 근데 이 씨를 잘못 씹으면 이게 이빨 깨져요. 씨가 단단해서.
근데 거기만 제거하고 드리면 되지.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그냥 오물오물해서 이렇게 뱉어서 먹고.
음.
새참이야, 알바. 알겠지? <laughs> 다른 거 바라지 마.
남편 준성 씨는 직장에 다니면서 구아바 농사를 돕습니다.
아이,
시간이 날 때마다 궂은 일은 맡아서 해준다는데요. 구아바 낙과를 줍는 것도 마찬가지죠.
씨.
어, 시원해. 너무 시원하다.
버릴 것 없는 구아바, 낙과도 요긴하게 쓰인다는데요.
그걸 부어주려고?
유기농 농법을 고집하는 아내에겐 낙과도 보물.
그래도 이제 과일이 수확이 되니까 또 이제 이렇게 애비 만든 과일을 또 줍기도 하네. 아, 맞다.
잘 됐네.
균이 분해되면서 발효된 맑은 물, 후에는 좋은 비료가 된다고
이제 이거 잘 걸러가지고 관수할 때 같이 넣어줄게.
예.
하는데요.
음, 향도 좋아.
이것도 어, 삼 년 되면.
그렇게 되겠지. 잠깐만 돌로 좀 눌러놓게, 바람 안 들어가게. 돌도 좀 이렇게 딱 눌러놔야 뚜껑이 안 벗겨지지.
액체 비료를 만든 지도 어느덧 삼 년. 누구보다 깐깐한 농부가 돼가고 있는 부부입니다.
안녕 마음. 저기 내가 칼이랑 저기 싸놨거든?
아, 칼이 있어요. 칼 접시.
그거 가져올게.
잼하고
사 년에 걸쳐 농법을 터득했지만 아직도 해야 할 일은 많습니다.
쏟아지지 않겠지? 이렇게 놔두고, 어, 됐어.
선별한 구아바와 식기를 챙겨 향한 곳. 시내에 위치한 로컬 매장입니다. 구아바라는 낯선 작물을 알리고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발품 팔았던 곳인데요.
얼마로 할까?
여기?
음, 괜찮아? 작년하고 동일하게 할까?
음, 아니면은 주세요.
아니야, 이게 지난번엔 좀 과가 작았는데 이제는 과도 크고 하니까 팔천 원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오, 나온다.
우리나라에 몇 없는 희귀 품종이기도 하거니와 한 나무에서 나는 과실의 양이 적은 구아바.
몇 개나 더 뽑으면 돼? 응.
선뜻 사기 힘든 가격에 비해 소비자들은 구아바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살짝만
부부로선 소비자들에게 구아바를 알리는 일도 중요한 일이죠.
이렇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부끄러워서 고개를 못 들겠네. <laughs> 어, 내가 남의 거 팔 때는 진짜 열심히 잘 팔았는데.
이게 뭐예요?
구아바요. 아니요, 구아바.
구아바.
구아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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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게 아열대 작물인데
나는 무화과라고 한 줄 알았어. 아, 다 무화과라고 하세요. 구아바 키워요.
다 그런 줄 알아요.
그러면 다.
아직까지도 구아바를 무화과라고 듣는 분들이 있 예.
음. 구아바 그러면 다, 아, 무화과예요? 하고 한참 이야기를 하다 보면 다른 이야기하고 있어. 그러면 제가 뭐 키운지 아세요? 그러면 무화과! 그래서 아니요, 구아바요. 그럴 때 엄청 많아.
아, 이거 딴 거네?
예, 예, 아니요, 같아요. <laughs> 적응이 안 돼. 낯선 맛이에요?
예.
아, 여기 잼도 한번 잡숴보세요.
잼 한번 드셔보실래요? 저희가 만든 건데 한번 드셔봐요.
잼은 설탕이 들어가서
예.
설탕하고 올리고당하고 넣었어요. 저희가 설탕으로 다 하면 안 되고, 이 잼도 있는데, 예.
예. 예.
혹시 이거 잼, 잼도 지금 파나요?
근데 괜찮네.
잼은 아직 곧 있으면 여기서 판매할 거예요. 예, 네.
예, 가져가세요, 하나.
에?
하나 가져가세요. 마음에 드시면. 아. 이거 하나 원품 있는데.
아, 그래요?
다음에 판매되면은,
드시고 홍보를 좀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예. 맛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저희가 이거 시식하기 전에 집에서 다 이렇게 닦아갖고 왔으니까 껍질째 드셔도 돼요.
들었던 내용이.
먹는 방법부터 특징을 알려주는 일이 이젠 익숙한데요.
잼 맛있죠?
잼 맛있네.
예.
상쾌하면서도 독특한 향, 은은한 맛이 사람들의 입을 사로잡았길 조금은 기대를 해보는 부부입니다. 둘째 딸 유빈이가 하교를 했습니다.
유빈이 안녕.
아빠 안녕.
음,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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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몰라?
모르지.
나도 몰라.
진짜.
이것도 내 건가?
그럼 우유를 먹든가.
내 건가? 내 건가?
응.
내 건가?
사이다 놔두고 우유 먹어, 우유.
그래, 그래, 그러자.
엄마 좀 이따 오니까 택배
엄마 어디 갔어? 와야지. 엄마!
오잉! 유빈 언제 왔어?
언제 왔게?
엄마도 없이 그냥 왔어? 음, 이쁜 놈. 이리 와. 배고프지?
응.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곳으로 전학와 잘 적응 중인 유빈이. 벌써 초등학교 육 학년이 되었는데요. 하루를 마친 유빈이를 위해 준비한 간식, 엄마표 구아바 까나페입니다.
이거 뭐야, 이 자국.
엄마가 한 입 스틸했어. <laughs> 먹어?
먹으면 줄게.
아우.
맛있지?
너도 이것도 먹어.
리모컨.
왜?
에어컨 없어.
응, 응.
뒤에 보게? 아, 애정. <laughs>
귀농을 한 후로 가장 좋은 건 함께할 시간이 늘어났다는 건데요.
뭐 하려고?
어?
뭐 하려고?
그 내가 그냥 그 항상 했던 그 공모전 있잖아.
응.
그거 올해도 한다고 사계절을 담은 그런 그림을 그려서 술을 놔서 한번.
응. 나도 해볼래. 해갖고 만약 내 거 되면 반띵?
아니 이 사람아,
반띵 어때?
사장이 다
내가 내가 한다는데, 응? 왜 옆에서 누가 나 내가 사장이잖아.
사장이 가져야지, 사장이. 내가 사장이잖아. 나도 할 거야.
너도 할래?
나 우아하게 그려줘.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한 준성 씨와 은희 씨.
엄마가 농사할 때 뭐 하지? 뭐 쓰지? 머리에? 언제부터지?
그래서일까요? 유빈이의 그림 실력도 일품입니다.
팔토시. 왜 모르겠어. 엄마 이름 붙이는 게.
미대 캠퍼스 커플이었던 준성 씨와 은희 씨.
지금 반팔이나 긴팔에.
애니메이션 관련 업을 하면서 가정을 꾸렸는데요. 도심에서 바쁜 생활을 하던 중 큰 프로젝트를 맡아 캐나다에서 일을 하게 된 준성 씨. 그곳에 살면서 느낀 건 복잡한 삶에 대한 회의감이었습니다. 가족과 함께 여유롭게 살고 싶은 소망. 한국으로 돌아온 가족이 귀농을 택한 이유였죠.
아, 내가 너무 진지하게 그렸구나. 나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너무 미화를 많이 했다.
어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세히 봐봐. 닮았어. 아, 나 이거 이렇게 찍은 사진 있다니까?
그래.
이거 유빈이 너무 엄마가 일할 때만 찍었구나.
킷, 킷, 킷.
머리에 꺾어주면 안 돼. 그 큰.
머리카락인데.
아, 그래?
아, 그래, 다행이다.
이건 귀, 머리카락.
어.
어.
아빠 대충 그려서 엄마한테 혼날 각이야.
어.
아, 한번 봐봐.
<laughs>
한번 봐봐.
짠.
아, 진짜 짜증나.
아, 닮았다, 닮았다.
어, 뭐야?
아, 닮았다.
내 고향은 우주?
아.
나 이 옷 무슨 옷인 줄 알아?
<laughs>
내 군대 갔을 때 그 옷이야.
잠깐만.
귀농하고 사 년째 어려움도 있었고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후회는
잠깐, 발가락 왜 이렇게 돌출발이야, 이거.
엄마 양말 다 안 신고.
없습니다.
잠깐, 발가락이 네 개밖에 없는데, 지금?
어.
아, 아, 짜증나.
아, 하나, 잠깐만, 하나 더 그려놓게. 어?
아니.
모두가 함께 모여 행복한 저녁을 맞이할 수
일본하고
있잖아.
있으니까요.
사람을 딱, 어, 그 카리카처 같은 거 그려주잖아.
어, 그 사람을 딱 이렇게 그렸어.
다음 날 조용하던 집이 시끌벅적해집니다.
뱀이다.
와, 뱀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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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놈이 이제 포기하고 나오는구나.
밤사이 신발장에 몰래 숨어든 뱀 한 마리.
아빠가 저거 위험하다고 우리 어, 귀여워! 어!
뱀이 귀여워.
귀여워! 어, 머리다! 머리! 어, 겁나 길어! 어, 어, 어! 어, 귀여워!
엄마는 기겁을 하는데 시골에 살며 온갖 동물들과 친해진 유빈이는 뱀조차 예뻐 보이나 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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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들어가자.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 들어간다.
뚜껑, 뚜껑, 뚜껑.
뚜껑, 뚜껑.
야, 니가 다치 마, 니가 다치 마, 니가 다치 마.
아야, 야, 야. 아빠가 할게, 아빠가. 이제 이거를 버리자.
나, 나 한번 봐볼래, 나 봐볼래.
야, 이거 네가 왜 봐?
아, 나 봐요.
멀리 멀리 버려. 멀리 멀리.
어.
저기 산 너머에다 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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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빠랑 같이 가.
그래. 사진 찍고 싶은데.
그걸 사진을 왜 찍어?
엄마, 나 카메라, 내 폰 좀.
유빈이는 이곳에 살며 꿈도 수의사로 바뀌었다고 하니 뱀도 반가울만 하죠.
아빠 브이 해봐.
어, 내가? <laughs> 이게 브이알 상황이 대박.
얼른 버리자.
치즈.
됐어. 잠깐만, 잠깐만. 얼굴, 얼굴.
얼굴이 없어. 숨어, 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으, 됐다, 가자.
그래.
엄마, 여기 챙겨. 내가, 내가, 내가 들래.
이제 이제 저기 산 너머에다 버리고 와.
어, 그래. 가자.
우리 산이 없는데, 이제?
야, 마음 보여줘 볼까?
아니야, 걔, 그럴까?
어.
마마 귀엽지?
이런 이제 저 시골 보면은 이게 많잖아, 개천이.
응.
거기에서 누가 야, 여기 짱어 있다 그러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짱어, 짱어.
짱어가 뭐야? 아, 짱어.
민물장어.
그래가지고 괜히 잡고 싶더라고. 물고기 잡으러 갔는데.
응.
그래가지고 <laughs> 계속 보고 있다가 이게 꿈틀꿈틀한 거야.
응.
그래가지고 두 손으로 턱 잡았어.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laughs> 나 장어 잡았다!
응.
그래고 막 뛰어왔거든. 그래 저기서 손을 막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잘했다고 한 줄 알고 더 신나가지고 <laughs> 장어 잡았다! 저 가까이 하니까 여기서 뱀이야 버려! <laughs> 버리라고! 보라고!
시골에 살며 매일 색다른 경험을 하는 가족들입니다.
이쯤?
여기서 풀어주자.
이쯤에서?
어, 여기 딱 이 움푹 파여진 데서.
어. 이, 이, 여기서부터 진짜 아빠 갈게. 알았지?
안 가는데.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귀엽다. 어, 멋있어. 잘 가라.
<laughs> 그래. 가라. 우리 집 오지 마라 이제. 어이, 끔찍했다.
아, 갑자기 그 노래 생각난다. 뱀이다. 뱀이다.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뱀.
야, 야, 시골 사니까 이런 일도 있다, 그지?
한 번은 재밌는 경험이지만 다시는 없어야 할 일. 뱀 퇴치용 백반을 뿌리고 나서야 뱀 소동이 끝났습니다.
네. 오늘 언제쯤 와?
그냥 일찍 올게.
좀 일찍 와 좀.
응, 가네.
아, 갔다 와.
어.
준성 씨는 평일 아침이면 늘 출근하는 직장인입니다. 집에서 삼십 분 걸려 도착한 곳은 광주. 이곳엔 준성 씨의 일터가 있습니다. 컴퓨터 그래픽 작업을 통해 조형물을 디자인하고 석조각으로 만드는 일. 미술 관련 일을 하던 준성 씨가 귀농 전부터 하던 일인데요. 짧으면 보름에서 길면 일 년까지 걸리는 작품들. 이 모든 걸 준성 씨 혼자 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음. 하나를 꽉 채워서 넣으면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들어가.
조각 전공을 한 큰형과 석조각의 명장인 둘째 형까지. 모두 미술을 전공한 준성 씨 삼형제가 함께하는 일인데요.
이거 이제 마무리 어떻게 하지?
지금 두꺼비 혹이 라인이 너무 일정하니까 좀 보기가 그렇잖아.
어.
근데 이거 두 개 정도는 반드시 밀고 이 두 개는 없애고 여기는 크기를 좀 줄이고 먼지 나니까 선풍기 틀고 그렇게.
어. 어. 그래. 알았어. 어. 그렇게 마무리 해놓게.
음.
구아바 농사에만 집중해도 모자라다는 건 알지만 아내에게 농장을 맡기고 일을 나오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농사만으로는 자금 운영이 안정되지 않은 시기. 가장으로서의 책임감 때문인데요. 이럴 때 형들과 함께 일을 할 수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형, 저 구아바는 어떻게 잘 되고 있는가 지금?
어, 그렇게 되고 있지?
어? 열매는 많이 열렸어?
음. 왜?
한번 보세.
너, 너는 좀 어째?
이번에?
음.
어, 우리도 어느 정도는 되는 것 같아.
사실 구아바 농사를 짓기 시작한 것도 형 때문이었는데요.
설한 때
어.
적은 양으로 해가지고
작물의
어.
크게 키우는
희귀성과 경쟁력을 눈여겨본 형님이 구아바 농사를 추천해줬기
처음에 섞어주기를 잘해야 되고.
살아있는 생물이라
때문이죠.
어.
나무도 보...
음, 맛있네.
어때? 괜찮아요?
음.
이번에 첫 주문이 들어왔는데 이 킬로그램 들어왔거든.
아.
외국인들이 이렇게 안 익은 걸 많이 먹는다고.
음.
그지?
아, 집사람도 바쁘지만 않으면은 항상 와서 좀 형한테 이거 물어도 보고 하고 싶다는데 시간이 부족하니까.
음. 맞아. 시가 힘들지. 이렇게 농사 짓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혼자서 다 책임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상시 안쓰럽고. 그리고 이쪽은 지금 레드야.
함께 석조광 일을 하면서 농사에 대한 의견까지 나눌 수 있는 형제.
어.
레드가 사이 다 떨어져.
준성 씨에겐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어.
저쪽 레드도 괜찮아요. 이쪽은.
그 시간 구아바 농장 일을 마친 은희 씨도 바쁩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유빈이가 다니는 학교에서 방과 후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인데요. 대학원에서 시각 디자인을 전공한 은희 씨. 전공을 발판 삼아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은희 씨가 방과 후 수업을 진행하면서 시골 학교에도 생기가 돌았는데요. 학교 마치고 하는 다양한 경험, 아이들에겐 또 다른 재미가 됩니다.
안녕. 애들아, 오늘 좀 미안해. <laughs>
제가 따라갈까요? 아니면 주소를 해가지고.
아니, 아니, 주소를 보고. 예, 예.
야, 천천히다, 천천히.
아, 빨리 들어가.
어, 쑥쑥 들어가.
유빈이를 포함한 육 학년 학생 아홉 명이 함께하는 수업. 오늘은 야외 수업입니다.
내 마음도 조용히 흩어져 외롭고 쓸쓸하죠. 피노키오처럼 아프티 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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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노키오. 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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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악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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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비.
신나게 노래하며 향한 곳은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교실을 벗어나 다양한 문화를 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향한 곳인데요.
야, 한 명이 더 있다, 어때? 야, 한 명이 더 있다.
자, 선생님 여기서 하- 만나기 전에, 들어가기 전에 어, 확인할 게 있어. 이제 이런 걸 보면 그 이 주제들이 있거든. 올해 주제는 뭐 사람 사는 세상 따뜻하게래. 거기에 맞춰서 전 세계 작가들이 이렇게 공간을 디자인하고 전시를 해놓은 걸 볼 거야.
아이들과 귀농을 한 뒤 은희 씨에겐 한 가지 바람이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도시에 있는 아이들만큼 다양한 교육을 받고 문화를 접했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요. 은희 씨는 작은 노력으로 그 바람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우리 안 나와.
어, 우리 아니야.
이거 우리 나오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자, 얘들아. 우리가 그동안 항상 미술은 이렇게 우리가 손으로 그려서 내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미술이지만 더 포괄적으로는 이렇게 우리 일상에 필요한 것들을 디자인하고 접목을 시켜서 좀 더 편리하게 만들거나 아니면은 거기에 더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게 미술 수업이야.
아이들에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경험시켜주는 일.
아, 뭐, 뭐 그릴까?
은희 씨에겐 이 일이 농사만큼이나 중요한 일이 되었습니다.
상상했던 것들이 제대로 안 그려질 때가 있어.
어, 나는 재밌는데.
물론 재밌으면 좋지만 나는 이만큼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음 날 준성 씨가 구아바 하우스로 향합니다.
자동화 시설로 완비된 하우스. 자주 점검을 해줘야 하기 때문인데요. 구아바라는 작물이 온도에 민감하기도 할 뿐더러 아내 혼자 일할 때 문제가 생기면 곤란해지기 때문이죠.
이게 왜 안 되지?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하우스 안팎으로 다니며 시설을 점검하는 준성 씨인데요.
선은 이상 없고. 어, 퓨즈 끊어졌네. 과부하 되면 선이 딱 끊어지거든요. 기계 고장 안 나게. 퓨즈가 잘 나가니까 네, 해볼까요? 어, 되네.
고생하는 아내를 향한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남편입니다. 그날 오후, 맑던 하늘에 먹구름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비바람이 반복하는 가을, 예보 없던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아, 비가 오네.
비가 오고 기온이 떨어지면 하우스 내부의 상황을 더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온도 조절을 하는 이중 하우스를 내린 은희 씨, 익어버린 구아바를 수확합니다. 익어버린 채로 오래 두면 낙과되고 물러버리기 때문인데요.
오, 잘 익었네. 어? 이게 왜 이러지?
공들여 키운 구아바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도 또 이렇게 벌레가 또 먹었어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게 벌레인지 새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왜 이런 게 생기지? 예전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게 없었는데. 쥐며느리 같은 콩벌레라고 하잖아요. 이게 먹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콩벌레 이렇게 보이잖아요. 아, 내가 이유를 알 수가 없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며칠 후
이런 걸 자연 바람에 날.
기숙사 생활을 하는 첫째 다빈이가 집에 왔습니다.
엄마 이거 흙으로 다시 덮어야 돼?
어. 관리 감독만 하니까 참 좋다. 음. 말로 농사 짓는 게 제일 좋구만. 응? 나 안 따라.
사랑하는 두 딸과 함께 계속되는 즐거운 귀농 생활.
구멍 못 가게 잘 지켜.
하지만 벌레와의 전쟁은 끝나지 않는데요.
달린 걸
나아지지 않는 상황에 형까지 출동.
먹었지?
친환경 자재 있잖아.
응. 그걸 또 한 번씩 소독을 해.
친환경 자재를 쓰더라도 구아바 주는 것들은 다 내 손으로 다 키워서 이렇게 하고 싶다.
형의 조언이 유기농법을 고집하는 부부에게 어떤 결정을 내리게 할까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거순아 밥 먹으라.
거순이 밥 먹어.
안 먹는데. 갑자기 직원이 나한테 와서 뭐라는 줄 알아? 뭐래? 앵무새 같지 않게 조심하세요.